못했어. 내가 제일 늦게 왔잖아. 아, 너랑 같이 오지 않았냐?
네, 저, 저도 늦게.
그러니까 우리가 제일 늦게 왔잖아. 아니야. 나랑, 난 창이랑 같이 왔는데? 창이랑 석진이 형이랑 나랑 같이 왔거든. 왜냐면 우리가 제일 먼저 아웃돼서 셋이 들어왔단 말이야.
그럼 또 누가 딱지 갔지?
형님 이상한 소리, 흥수수 하시는 거 보니까 좀 있는데 딱지가 형님이.
아, 있는 거 같아.
딱지 있어요? 형님 딱지 있어 지금.
씨, 야. 야, 난 딱지가 어떻게 생기니까 아까.
적어도 하나 이상 있다 형님.
형 일부러 그래서 나 저한테 계속 여쭤보셨죠?
형 죄송한데 발바닥 한번 볼게요.
진이 형님?
예?
아, 형 이 정도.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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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아, 형 이 정도.
야, 있어, 잡아!
있어요? 야, 잡아.
어!
잡아야겠다.
아, 이렇게.
진이 형
발바닥에 야, 발바닥에 넣었어요?
우선 진이 형 끝내자.
형!
뭐, 뭐야?
형! 야, 딱지 있는 사람 무조건 먼저 떼줘야지.
딱지가 있네. 딱지가 있네.
야, 신자야, 저 형은 안 돼.
아시에요. 형! 우리한테까지 배신을 해요?
형, 종국이 형, 형 말대로 미대 딱지부터 쓰게 하죠.
큰일 났다. 저 사람들이 연합을 하면 난 죽었다. 나 정말 숨어야겠다.
그러면 진이 형 잡자.
잠깐만, 너는 없어?
저 썼잖아요.
왜냐면 두 개 이상 있을 수도 있거든.
내가 알기론 그 중에도 딱지 있는 사람이 있다!
지성이 하나 줬어.
에이, 전혀 없어요, 전혀.
근데 두 개 이상 있을 수 있다니까?
전혀.
광수나 딱 썼냐?
저 없어요. 못 찾았어요.
전혀, 전혀. 진짜로. 전혀.
야, 광수 빨리 뒤져봐.
못 찾았어요. 전 못 찾았어요.
광수 뒤져봐.
못 찾았어요. 못 찾았어요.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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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못 찾.
있잖아. 있잖아.
어? 어디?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어디?
없어요. 너 지금 열다 봤잖아. 너 지금 열다 봤잖아. 없어요.
야, 이거 뭐냐? 야, 이거 뭐냐? 야, 이거 뭐냐? <laughs> 야, 이게 뭐냐? 야, 너 이게 뻥을 치냐?
너 그거 네가 버려. 형, 위에 부르자! 형, 위에 부르자! 아, 이렇게 쓸 딱지가 아니었는데.
형, 저 진짜 없어요.
진짜 없어요?
야, 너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없어요?
야, 너 있는 거 아니야?
있는 거 아니야? 일로 와.
나 진짜 없어요.
아, 좀 해봐, 그러면.
진짜 없어요.
일로 와. 빨리 뒤져봐.
진짜 없어? 진짜 없어요.
이거 걷어봐.
진짜 없어요.
봐봐.
어, 진짜 없네?
진짜 없어요. 없다. 없다니까요?
<laughs>
진짜 없어요. 못 찾았어요.
뭐야? 뭐야? 네? 왜요?
어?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죽기 전까지 두 분은 이름표가 바뀌는 겁니다. 이름이.
네? 제발 떼주세요. 제발 떼주세요. 제발 형, 잠깐만 있어요. 잠깐만 있어봐요.
어, 왜?
잠깐만, 형, 형.
왜, 동훈아?
종국이 형. 종국이 형, 잠깐만 있어.
야! 우리 아웃! 우리 아웃!
와, 종국이 형 잠깐만.
야! 우리 아웃! 우리 아웃! 하동은 아웃! 뭔지 모르겠는데 널 못 믿겠거든.
미래를 부르자! 한 판만 더 해. 딱 한 판만. 살게요. 아, 이 딱지 이게 뭐라고.
야, 이제는 이런 걸 세트를 짓지 않으면 찍을 수가 없구나.
야, 그렇네. 진짜 이 세트 대단하다.
이제는 형 이런 걸 짓지 않으면.
와. 누가? 야, 지효야, 너,
야, 너
난 너 도와주러 오는 줄 알았어.
저 표정 봤지? 그래서 어쩌라고. <laughs> 그래서 어쩌라고야. 니들은 나 아웃 안 시켰어? 그 표정이네? 어? <laughs> 자, 자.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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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멍지호. 너 클럽 갔더라? 부산에서?
네!
<laughs> 이빨 나왔더라?
했어요. 왜요? 가서 말춤 췄어요. 왜요?
야, 진짜 강남스타일 나오니까 쟤 미치더라.
<laughs> 송지효 뭐야? 아, 미스모.
친구들하고 절친.
아.
저는 지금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어. 하, 키스 있다. 이쪽 것 같아, 이쪽. 딱지입니다, 딱지. 좀 어떻게 한번 해보자. 일단 딱지를 없을 때까지 우리가 좀 연합 좀 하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형 인간 약한 사람들끼리 뭉쳐야죠 형. 그러면 우리 진짜 지금 셋이 뭉쳐서.
네 입에서 그런 말이 나.